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불어닥친 무서운 핍박 때문에 8장 1절 말씀 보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이 그렇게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결국 순교와 핍박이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이 되는 계기가 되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흩어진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일곱 집사로 택함을 받은 그 집사들 가운데 한 사람인 빌립입니다. 5절에 보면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8절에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역사의 열매지요. 그런데 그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서 빌립이 복음을 전하니까 그 성에는 9절에 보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는 마술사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10절에 보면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사람들이 따르던 그런 사람입니다. 빌립의 전도를 통해서 많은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세례를 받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니까 13절에 시몬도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사실 느닷없이 나타난 빌립으로 인해서 자기의 영향력이 떨어져 가고 있는, 자기의 영향력을 잃어버려 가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라고 하는 책을 보면 이 구절을 이렇게 했거든요. 사람들은 시몬을 잊어버리고 곳곳에서 세례를 받고 믿는 사람이 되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믿고 세례를 받은 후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녔다. 시몬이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사실 이렇게 되기가 쉽지 않은 법이지요. 이미 별것도 아닌 자기의 세력을 지키겠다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핍박하고 또 폭력을 행사하는 그런 경우가 다른 곳에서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그런 경우들을 보면 시몬은 대단한 사람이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 그런 소리를 듣던 사람이었는데 그거 다 내려놓고 자기 스스로 믿음을 받아들이고 세례를 받고 빌립을 따라다녔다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 결과 사마리아에 무슨 소식이 퍼졌겠습니까? 세상에 심지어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 소리를 듣던 그 시몬까지도 주님을 영접했다더라. 뭐 이런 소식이 퍼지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 그 모습만 가지고도 얼마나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게 되었고 또 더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 돌아오게 하는 그런 도구로 쓰임을 받게 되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마 시몬은 단박 사마리아 교회 중심에 서는 그런 인물이 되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사마리아 전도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사도들을 파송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내려오게 됐습니다. 그 사도들이 보니까 이 사마리아 교회 교인들은 세례만 받았을 뿐이지 성령 받지 못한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안수해서 성령을 받게 되지요. 시몬이 그것을 보고요, 눈이 확 뜨인 겁니다. 사도들에게 돈을 드리면서 부탁을 합니다. 19절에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여러분, 이 사람이 왜 이런 부탁을 사도들에게 하게 됐겠습니까? 여기 거듭거듭 등장하고 있는 단어가 이 사람의 마음을 보여줍니다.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해주소서. 계속 등장하는 단어가 뭡니까? 내게도, 내가. 9절에 보면 이 사람이 자칭 큰 자라 한 사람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새 번역을 보면 스스로 큰 인물인 채 하는 사람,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생각과 욕망의 중심에 지금 자기가 자리를 잡고 있는 겁니다. 그가 믿고 따른 것도, 그리고 성령의 능력을 사모한 것도 그 뿌리에는요, 자기 과시의 욕망이 있었던 겁니다. 시몬의 이 말을 들은 베드로가 선언합니다. 20절부터 23절까지입니다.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함께 네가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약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이 선언 앞에서 시몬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래서 24절 보니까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우리는 이 일이 있은 후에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목해서 볼 것은 회개하는 그의 말 속에도 여전히 자리 잡고 있는 나, 내게. 그래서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이다지도 떨쳐내기 어려운 것이 바로 나라고 하는 자아의 문제인 겁니다. 시몬의 문제는 유혹의 힘을 벗어나기 어려운 그에게 돈의 힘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게 그를 망치는 거죠. 산상보훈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 석 장에 걸쳐서 길게 실려 있습니다. 그 중에 6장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성도의 삶을 두 차원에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영적인 생활이고요, 또 하나는 일반 세상에서의 생활입니다. 영적인 생활이라고 말한 건 경건의 생활을 말씀을 드린 거죠. 거기 주님께서 들고 계신 경건 생활의 내용은 가지는 기도와 금식과 구제입니다. 그걸 어떻게 해야 바른 경건 생활이 되느냐 하는 것이죠. 기도와 금식과 구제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주님께서 보이려고 하지 말고 은밀하게 해라, 그런 말씀을 주시죠. 여러분, 우리는요, 이 자아가 얼마나 떨치기 어려운지 경건한 생활을 하는 가운데도 자기를 드러내 보이려고 하는 욕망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겁니다. 무슨 타락한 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기도하고 금식하고 구제할 때에도 자기 과시의 욕망에서 자유롭지 못하다. 이렇게 집요하고 이렇게 지독하게 따라붙어서 우리를 멸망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게 자아라는 겁니다. 그리고 일반 세상에서의 생활, 그걸 주님께서 또 말씀을 하시는데 거기서 관심 가져야 될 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6장 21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제가 여러 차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린 내용인데 정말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내용이죠. 그건 창세기 1장 1절의 중요성입니다. 성경 제일 첫 구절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는 겁니다. 수학이나 논리학에는요, 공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공리는 증명할 필요가 없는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증명할 필요가 없는 원리가 기초가 되어서 그래서 각종 공식이 성립할 수 있는 겁니다. 이 공리를 가지고 원리를, 이론을 발전시켜서 실험을 증명하고 설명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근데 자연과학의 세계에서는 그 공리라는 게 다 통하지요. 이걸 가지고 시비 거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 내면적인 진실의 공리는 문제가 되는 거죠. 창세기 1장 1절은 내면적인 진실을 다루는 영적인 세계에서의 공리와 같은 겁니다. 이것을 뭐 자연과학적인 진실로 증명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그게 과연 맞는 방향인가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1절은 선언의 형태로 되어 있는 겁니다. 받아들이고 받아들이지 않고 그건 그 사람의 자유입니다. 근데 문제는 나는 받아들일 수가 없다, 이런 사람에게는 창세기 1장 2절 이하의 말씀은 다 관계가 없는 말씀이 된다는 겁니다. 제일 첫 구절을 받아들여야 그 뒤에 1장 2절 이하의 모든 말씀이, 요한계시록 끝장 끝절까지의 말씀이 관계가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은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수 없는 겁니다. 이 공리를 받아들이지 않았으니까. 십자가의 보혈 관계가 없는 겁니다. 아무리 훌륭한 산상수훈의 말씀 참 좋다 그래도요, 그 사람과는 관계없는 내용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고백할 때 사도신경으로 고백하잖아요. 사도신경의 첫 내용이 뭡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이렇게 시작되는 겁니다. 그걸 못 믿는 경우에는 그 다음 내용이 다 관계가 없는 거죠. 제일 기초가 되는 건데, 이걸 기반으로 해서 나머지 신앙의 내용이 쌓여져 가는 건데, 이걸 믿지 못하면 아무런 관계가 없을 수밖에 없죠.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 고백에 담긴 의미가 뭡니까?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그의 피조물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분의 소유라고 하는, 소유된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주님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소유된 존재고, 그래서 우리의 주인 되시는 분이다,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이걸 우리는 믿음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눈여겨보아야 할 말씀이 6장 24절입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는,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주인이 둘이 될 수가 없다, 그런 말씀이죠. 그 말씀 하나마나 당연한 것 아닙니까? 어떻게 주인이 둘이 될 수가 있습니까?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인간은요, 재물을 겸하여 섬기면서도 자기 스스로 속을 수 있는 겁니다. 겸하여 섬길 수 없지요. 그러니까 실제적인 그의 주인은 재물인 겁니다. 그런데도 스스로 속고 사는 겁니다. 자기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고백한다고 이렇게 속는 거지요. 또 이 말 속에는요, 재물의 특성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재물은 우리의 주인 노릇할 수 있는 성품을 가지고 있는 존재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재물이 주인 노릇하게 되면 더 이상 그는 믿음의 길을 갈 수 없는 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주인이 둘이 될 수가 없으니까. 자, 사도행전에서 이 주인 문제가 막 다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게 심각한 위기로 작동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는 왜 예수님을 팔아 넘겼겠습니까? 그 이유에 대해서 별의별 해석이 다 있습니다. 그 중에 그럴듯한 것은 이 유다가요, 이스라엘 독립에 대한 염원이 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딱 등장을 하시니까, 야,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분이시로구나. 그리고 아주 열정을 가지고 따라다녔는데 가만히 예수님 가시는 길을 보니까 그거 자기가 생각했던 그 길이 아니더라는 거죠. 이건 뭐야? 이렇게 생각. 그래서 배신감 때문에 예수님을 팔아넘긴 거다.
나라의 독립을 간절히 원했던 이상주의자인 유다가 예수님을 주목하게 됐고 그를 통해서 이루어질 새로운 세계를 열망했지만 시간이 가면서 자기가 추구하던 길이 아님을 알게 되니까 배신감 때문에 팔아넘겼다. 그럴듯하죠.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문제는 요한복음 12장 6절을 보면 그는 도둑이라 돈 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이렇게 돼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그런 이유가 대의명분이 그럴듯하더라도 주님을 따르는 동안에도 돈이 그의 주인 노릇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핑계를 어떻게 대든 명분을 어떻게 내세우든 사실 제일 그에게 중요했던 것은 돈이 중요했던 거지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넘기기로 약속할 때 그 대가가 돈이었다는 겁니다. 더구나 대가로 받은 그 돈으로 그가 한 일이 뭡니까? 밭을 샀다는 겁니다. 밭을 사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놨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1장 18절 19절에 이 사람이 불의의 삭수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인간적인 연약함 때문에 주님을 부인했던 베드로는 그 일을 행한 직후에 어떤 모습을 보였습니까? 밖에 나가 통곡했다고 그랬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다는 주님을 팔아넘긴 직후에 아파한 게 아니라 그 대가로 자기 소유의 밭을 사서 등기 수속을 밟았습니다. 이 둘을 비교해 보면 그들이 전혀 다른 길을 걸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우리가 살펴보지 않고 그냥 넘어가서 오늘 살펴보는 내용입니다만은 5장에 등장하는 처음 교회의 심각한 두 번째 위기가 있었습니다. 이 물질과 관련된 사건이었습니다. 4장의 마지막 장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2절부터 35절 말씀이지요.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그러면서 거기에 이어지는 구체적인 신뢰가 나옵니다. 36절 37절입니다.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성령 충만한 교회 안에 일어났던 구체적인 사례들을 열거해주고 있습니다. 이거요, 무슨 억지로 시킨 게 아닙니다. 이렇게 해야 된다 요구한 것도 아닙니다. 자원해서 일어난 역사들입니다. 그런데 바나바 사례가 뚜렷하게 실려 있는 것을 보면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하는 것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바로 그 장면에 이어져서 나타난 사악한 역사의 문제입니다. 그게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라는 거죠. 몇 가지 상황을 이렇게 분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1절, 2절 말씀 보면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뭘 알 수 있습니까? 남편과 아내가 공모를 했다는 겁니다. 같이 말을 맞추었다는 거죠. 같이 말을 맞추었다고 하는 것은 미리 사전에 계획을 세웠다는 거 아닙니다. 우발적인 범죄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자. 교회를 속이고 사도들을 속이고 우리 이렇게 이렇게 가자. 부부가. 베드로가 지적합니다. 3절 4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해서, 즉 그들의 문제는 사탄의 공격에 넘어간 겁니다. 우리는 누구나 어떤 상황 속에서나 사탄의 공격 앞에 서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그 사실이 우리를 합리화시킬 수 없다는 겁니다. 합리화시켜서도 안 되죠. 새가 머리 위로 날아가는 걸 우리가 어쩌겠습니까? 그거 할 수 없는 일이죠. 우린 늘 날아가는 새 아래 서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 새가 내 머리에 둥지를 틀지 못하게 할 수는 있는 겁니다. 사탄의 공격 앞에 살아가고 있어요. 거기 넘어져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사탄의 공격 앞에 넘어가게 된 동기가 뭐겠습니까? 아마 그들은 바나바의 헌신에 자극을 받았을 겁니다. 바나바가 밭을 다 팔아서 교회에 바치지 않습니까? 이야, 멋있다.
그리고 사람들이 주목하게 되고 그만한 헌신을 하지는 않으면서도 물질의 힘으로 그 헌신의 명예를 얻으려고 한 거지요. 생각해보면 우리들 속에 그런 모습들이 얼마나 허다한지요. 그래서 자기를 드러내보려고 하는 그런 욕심 때문에 이렇게 된 겁니다. 가장 심각한 문제는 그들이 어떻게 그런 마음을 품을 수 있었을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 그분이 지금 다스리고 계시는 거, 이걸 믿지 못했다는 겁니다. 불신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4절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가장 어려운 것이 예수님을 믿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시퍼렇게 살아계셔서 지금 우리를 통치하고 계신다. 꿈도 꾸지 못할 일들이 여기 자행되고 있는 거죠. 처음 교회는 이 하나님의 다스심에 대한 뚜렷한 확신이 있었던 거예요. 사도 베드로가 그걸 선언한 거죠. 처음 교회의 권위는 이 문제에 대해서 확신이 있었고 그래서 단호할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영향력 있는 실력자요 재산가인 마술사 시몬이 요구를 하는데 사도들이 얼마나 흔들리지 않고 단호하게 대처하고 있습니까? 재산을 반이나 팔아바쳤어요. 그 절반을 팔아바친 것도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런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가 성령을 속였다는 이유로 그들을 단호히 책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 즉 나사렛 예수의 이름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의 주인은 오직 한 분이시다, 그런 확고한 믿음이 있었던 거죠. 이 믿음이 교회를 살려내는 겁니다. 처음 성도들의 믿음도 또한 그렇습니다. 그 믿음으로 바나바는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으나 그것을 내세운 적도 없고 자랑한 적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역사를 흔히 볼 수 있어야 우리는 그런 공동체를 교회라 그렇게 말하게 되는 겁니다.
어느 목사님이 이런 고백을 하셨어요. 자기가 이제 교육 목사를 할 텐데, 근데 교회 학교에 무슨 애로사항이 있는데, 이제 이 애로사항이 장로님들 모임에서 이렇게 잘 받아들여져야 정책적으로 이렇게 집행이 될 텐데 장로님들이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장로님 한 분을 이렇게 잘 설득해서 그래서 이해를 다른 장로님들에게 이해를 시켜주실 분이 필요한 거죠. 근데 딱 적합한 분이 계세요. 왜냐하면 교육부 부장, 교회학교 부장을 맡으시는 장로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이제 설득력도 있으시고 또 신임도 받으시고, 그러니까 그분에게 부탁해서 그분이 설명을 해주시면, 다른 장로님들에게 설명을 해주시면 이 교회 학교의 애로사항이 잘 해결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장로님을 만나가지고 당연히 들어주실, 너무 당신이 그 사정을 잘 아시니까 당연히 잘 들어주실 줄 알고 이렇게 부탁을 드렸는데 세상에 의외로 이분이 정중히 거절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목사님, 대단히 죄송하지만 저는 그거 못합니다. 그런데 그 은혜가요, 이 목사님에겐 정말 은혜가 되더라는 겁니다. 그 거절하는 이유가 이런 얘기입니다. 목사님 아시다시피 제가 우리 교회에서 헌금 좀 많이 하는 편 아닙니까? 1등, 2등 이렇게 헌금. 그 헌금 많이 드리는 이유가 제가 잘나서입니까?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저 사업을 형통케 하셔서 그래서 그렇게 드릴 수 있는 형편이 된 것뿐이지요. 그래서 이렇게 형편이 되면서 제가 결심한 게 있습니다. 무슨 일이고 기획위원회에서 무조건 난 발언 안 한다, 이렇게 결심했습니다. 제가 발언하게 되면 교회 안에 돈의 힘이 나타나게 될 것 같아서 이거 차라리 안 하는 게 낫죠. 이것 때문에 교회가 흔들. 목사님 마음 잘 알겠는데 저는 못하니까 용서해 주세요. 제가 그런 마음 가지고 신앙생활 합니다. 여러분, 이 마음이 참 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시는데 엉뚱한 게 주인 노릇 할까 봐 기도하면서 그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이 세상은 지금 물질이 주인 노릇하는 세상이 됐습니다. 돈만 있으면 못할 일이 없고 돈을 위해서라면 못할 짓도 없을 것 같은 그런 세상이 됐습니다. 심지어 시몬이 저지른 잘못 때문에 시몬이라고 하는 단어가 생겼지 않습니까? 영어로 성직 매매를 시몬이라고.
돈 가지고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인간들이 가득 차 있어요. 교회 안에도, 교회 지도자라는 사람들 가운데도 그런 생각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일들이. 성경의 사건들은 처음 교회, 처음 성도들의 시대도 그런 유혹에서 자유롭지 못했구나 하는 사실을 뚜렷하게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런 세상 속에서 네 은과 함께 망하리라 외치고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만 주인으로 고백하는 그런 믿음의 길을 처음 교회는 갔던 겁니다. 처음 성도들은 그 길을 갔던 겁니다. 그 믿음이 교회를 교회가 되게 하고 성도를 성도답게 살게 한 힘이 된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 유혹이 가득한데 초대교회라고 다르지 않았습니다. 처음 성도들이라고 다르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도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그런 은혜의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그런 교회를 이루어 가게 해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할 그런 시대에 서 있습니다. 사탄의 유혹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은과 함께 망할까 봐 주님 저희를 살려주시옵소서 눈물로 기도하며 그 길을 가야 할 그런 시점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간절히 한번 기도하십시다. 주님, 이 믿음의 공동체가 세상 속에 있지만 세상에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도록 주인 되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게 주옵소서. 우리가 세상의 바람 속에 살아가지만 멸망하지 않도록 주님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시고 기도의 제목, 성령께서 일깨워 주시는 제목을 따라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주여 힘차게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